54년간의 독재 정권을 종식시킨 시리아인들이 자유를 되찾은 다마스쿠스에서 달콤한 아이스크림을 맛보며 해방감을 만끽했습니다. 이곳은 다마스쿠스의 바크다시 아이스크림 가게입니다. 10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가게인데요. 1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수많은 전쟁을 겪으면서도 이 자리에 남아있는 상징적인 장소기도 합니다. 시리아 전역에서 줄곧 많은 사랑을 받아왔던 가게지만 지난 2011년 아사드 통치가 시작된 이후 수도를 피해 떠난 시리아인들은 13년 동안이나 이곳을 방문할 수 없었습니다.
المحل هلا صار عمره تقريبا أكثر من 130 سنة. تم تأسيس المحل في عام 1895 من قبل مؤسس المحل اللي هو جدي حمدي بكداش.
ممتازة والله، ما دقت مثلها.
지난 8일 시리아 반군이 다마스쿠스를 점령하고 아사드 정권을 진압하면서 바크다시 아이스크림 가게는 다시 손님들로 북적이게 됐습니다. 손님들 중 다수는 전장에서 막 돌아온 전사들이었는데요. 몇몇은 아직 등에 총을 두른 채 이 시원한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자유를 만끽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매년 12월 10일은 노벨상 시상식이 열리는 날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어제 자정부터 진행된 노벨상 시상식이 마무리됐는데요. 노벨 문학상은 한강 작가에게 수여됐고 과학상에는 총 7명의 수상자가 나왔습니다. 지난 10일 스웨덴 스톡홀름에 위치한 스웨덴 왕실에서는 오슬로에서 수여된 노벨 평화상을 제외하고 나머지 5개의 노벨상이 수여됐습니다. 이날 노벨 문학상은 한국의 한강 작가에게 돌아갔는데요. 역사적 트라우마에 맞서 인간 삶의 취약성을 폭로하는 강렬한 산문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노벨 과학상의 경우 물리학과 화학, 생리학 및 의학 등 3개 분야에서 총 7명의 수상자가 나왔습니다.
The laureates have paved the way. Science, literature, and peace offer different paths to tackle today's wicked problems.
이날 수여식을 진행한 노벨재단 이사회 의장은 과학과 문학, 평화가 오늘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다양한 길을 제시한다며 올해의 모든 노벨상 수상자들이 그 길을 닦았다고 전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간밤 한강 작가의 노벨상 수상식이 열린 가운데 한강 작가가 노벨상 박물관에 찻잔을 기부했습니다. 박물관 기부는 노벨상 수상자들의 전통이라고 하는데요. 자세히 만나보시죠.
매년 노벨상 수여식을 앞두고 관심을 받는 전통 의제 중 하나는 바로 노벨상 수상자들의 박물관 기부입니다. 자신에게 의미 있는 물건을 노벨상 박물관에 기부하는 전통인데요. 지난 금요일 올해의 노벨상 수상자들 역시 전통에 따라 노벨상 박물관에 특별한 물건을 기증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한강 작가는 찻잔을 기부했는데요. 찻잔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 친숙하면서도 자신의 일상을 공유할 수 있는 물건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제가 그 찻잔을 이 박물관에 기증을 한 이유는 그게 저에게 굉장히 친밀한 사물이어서였어요. 그래서 너무 거창하게 하고 싶지 않았고 저의 루틴을 그냥 보여주는 저에게 아주 소중한 것을 기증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했습니다. 뭔가 그런 게 좋아서요.
노벨상 박물관 측은 수상자들이 기부한 이 물건들이 그들의 삶을 대변한다며 박물관 방문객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전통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핫이슈 전해드렸습니다.